얼음이 녹아 갈 곳을 잃은 북극곰, 비닐을 잔뜩 먹고 죽은 고래. 지구에 뭔가 잘못되고 있음을 우리는 이제야 알기 시작했다. 지구는 현재만이 아닌 미래를 바라보고자 할 때 가치가 있다. 지구가 감당할 수 있는 부담 안에서 발전하는 것. 우리는 이것을 지속 가능성이라 한다. 이제는 우리 삶과 일상의 지표가 된 지속 가능성. 농업에서도 지속 가능성은 중요한 가치이다. 생산자와 소비자가 함께 노력하면 화학비료와 농약을 과다하게 쓰지 않고 환경을 보존하면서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고 불필요한 포장과 에너지를 줄일 수 있다. 생산자와 소비자를 연결하고 국민의 먹거리 행복을 심어온 식생활 교육은 2020년을 맞아 본격적인 지속가능 시대의 식생활 교육을 강조하고 있다. 여러분, 오늘 아침 드셨나요? 저는 사실 아침은 잘 안 먹는 편인데 최근 국민의 식생활 모습을 조사해보면 저같이 식생활에 큰 관심이 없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특히 청년층을 중심으로 아침 식사 결식률이 상당히 높게 나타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쌀이나 과일, 채소 소비는 계속 감소하는 반면 고기나 가공식품의 소비는 늘어났습니다. 불균형적이고 불규칙한 식생활 습관이 비만, 고혈압, 당뇨와 같은 건강상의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음식을 통해 세상을 살리는 건강, 환경, 배려의 식생활 교육에서 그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식생활 교육은 식생활교육지원법에 근거해서 농림축산식품부를 통해 2010년부터 본격적으로 추진되어 왔습니다. 제1차 식생활교육 기본계획으로 대표되는 처음 5년은 음식을 둘러싼 국민들의 문제는 무엇일까 살펴보고 식생활교육의 필요성을 알리는 체계를 갖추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 결과 17개 광역시도를 비롯해서 117개의 식생활교육 네트워크, 전국 90개 지자체의 조례가 만들어졌습니다. 2015년부터 시작된 5년간의 제2차 식생활교육은 바른 식생활과 건강한 식문화가 뿌리 내릴 수 있도록 했는데, 바른 식생활 건강 100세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1000명이 넘는 전국의 활동가와 강사들이 가정, 학교, 지역사회에서 식생활 교육을 실천할 때 공감을 많이 얻었던 슬로건이었습니다.
요즘은 거리에 음식이 넘쳐나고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주변을 잘 살펴보면 영양이 불균형적인 식사를 하거나 식생활이 불규칙한 사람들이 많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고령화에 1인 가구도 늘어나고 밥 먹는 시간조차 아까운 학생과 청년, 사회의 바쁜 현실들이 곧바로 식생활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국민 건강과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단순히 개인의 노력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사회적 관계성에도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래서 2020년부터 시작된 제3차 식생활교육 기본계획에서는 음식을 통해 사회를 보는 눈을 좀 더 크게 뜨고 지속 가능한 식생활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식생활이란 무엇일까요? 지속 가능 식생활이란 생산부터 폐기까지 식품의 순환 과정 속에서 국민의 건강뿐 아니라 사회, 환경의 지속 가능성에 기여하는 식생활을 의미합니다. 개인의 건강은 물론이고 농업, 환경, 복지 등 다양한 사회적 가치를 담고 있는 개념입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지속 가능한 식생활을 통해 함께하는 농업, 건강한 국민, 궁극적으로 포용하는 사회를 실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목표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취약계층과 미래세대를 고려한 사람 중심의 교육과 둘째, 농업과 환경의 공익적 가치 확산을 위한 교육을 확대하고 셋째, 지속 가능한 식생활 확산으로 우리 농식품 소비 기반을 확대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어떤 방법을 써야 할까요? 네 가지 실현 가능한 전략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그 교육의 대상은 역시 사람입니다. 특히 취약계층과 미래세대, 그리고 성인을 대상으로 하는데요. 취약계층의 신선하고 안전한 농식품을 지원함과 동시에 식생활 교육도 병행하여 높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미래 세대를 위해서는 맞춤형 체험 교육을 통해 식생활 교육 기회를 확대하고 바람직한 식습관을 형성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군장병, 대학생, 직장인 등 식생활 관리가 어려운 계층에게는 찾아가는 식생활 교육을 통해 식습관 개선의 동기를 부여합니다. 다음 두 번째는 농업과 환경의 공익적 가치를 확산시키는 것입니다. 국민의 4%만이 농사를 짓고 96%는 소비자입니다. 소비자가 생산자를 믿고 농산물의 제값을 지불하면 생산자는 더 안전하고 좋은 농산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는 농사를 짓지 않는 생산자와 같습니다. 식생활 교육은 소비자가 알아야 할 최소한의 농업, 농촌에 대한 지식을 전달합니다.
텃밭을 가꾸거나 우수체험 공간을 방문하는 것은 농업과 농촌에 대한 이해력을 높여주고 도시에서는 생활 속 공간을 활용해서 교육의 장으로 활용합니다. 세 번째, 지역 자원을 활용한 교육이 더욱 강화됩니다. 지역 농산물을 활용한 교육으로 농가와 소비자가 상생하는 농식품 소비 기반을 만들고 지역 단위 먹거리 종합 전략인 푸드플랜과 연계하여 지역 전문가들과 함께 지역 내 식생활 교육 수요를 발굴하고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로컬푸드 직매장, 우수체험 공간 등 지역 보유 자원을 활용한 전통 식문화 교육 및 체험 기회 역시 더욱 확대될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전략은 지속 가능한 실천 기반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지속 가능한 식생활 실천 확산을 위해 다양한 정보를 통합적으로 제공하는 식생활 교육 정보 플랫폼을 운영하고 체계적인 식생활 교육에 필요한 교육 콘텐츠를 개발하는 등 장기적으로 식생활 교육을 지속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합니다. 지속 가능한 식생활 교육이 성공적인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보다 효율적이고 실질적인 정책 추진 체계를 갖춰야 합니다. 먼저 지역 단위의 식생활 교육 추진 기반이 강화 확산되는데요. 지금까지 광역 시도 단위로 집행되었던 사업을 확대해서 기초단체 단위의 지역 식생활 교육 추진 기반이 만들어집니다. 앞으로는 시, 군, 구 단위까지 식생활 교육의 추진 체계를 갖추고 지역 주민과 함께 그 지역에 맞는 맞춤형 교육이 진행되도록 합니다. 또한 부처 간 협업을 확대하고 사업평가 체계를 구축하는데요. 국가식생활교육위원회는 분과위원회를 별도로 구성해서 식생활교육 정책 추진과 연차별 성과평가 등을 활성화합니다. 마지막으로 교육성과 측정을 위한 조사와 연구도 강화합니다. 앞으로는 과학적인 교육성과 측정을 위해 인구, 사회적 변화와 식생활, 소비 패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조사, 연구를 실시해서 정책에 반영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3차 식생활교육 기본계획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식생활은 건강을 위해 바른 먹거리를 선택하고 좋은 식습관을 만들고 유지하는 것입니다. 더불어 이제 한국 사회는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면서 농업과 환경에 대한 가치를 인지하고 그에 대한 실천을 넓혀가야 할 시기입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 지속 가능한 식생활 교육을 이뤄내야 합니다. 자, 이제 시작됐습니다. 지속 가능한 식생활 교육 제3차 식생활교육 기본계획, 현장에서 여러분과 함께 펼쳐갑니다.